안녕하세요. 갱문주입니다. 오늘은 에버랜드로 현채를 가는데요. 엄마가 또 김밥을 싸주셨지 뭐예요. 맛있게 애들과 먹어보겠습니다. 에버랜드 잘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문주 어머니 감사합니다요. 하나, 둘, 셋. 문주 어머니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갱문주입니다. 지금은 터널 아닌데요. 애들이 다 이렇게 자고 있어요. 네, 이시우 씨는 안 자고 계시네요. 이시우 씨, 왜 안 자시나요? 인터뷰입니다. 왠 줄 아세요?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. 네, <laughs> 뭐야. 네, 바이. 엄마가 싸준 샤머를 먹으려고요. 서진님 하나 드세요. 아이고, 유리님. 곤이 자고 있습니다. 콧물 난다니까? 가질래? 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 네, 속눈썹 프로 안 가져와가지고 올리브영에 왔습니다. 황유리님이 안 가져오셨다고 지금 바이킹 줄을 서고 있는데요. 아, 너 너무 무서워요. 지금 영현씨가 좀 쩔뚝거리시네요. 영현씨 발목 아프세요?
너무 아파요.
정말 아프대요.
정말 아파요.
지금 저희 친구들을 만났는데요. 브이! 이거 삐져나왔어. 얘들아, 알파카들아, 나를 만나서 반가우면은 그 잡초를 엄청 많이 먹어봐. 내가 이쁘면 나를 쳐다봐. <laughs> 어? 내가 이쁘니? 내가 이쁘면 나를 쳐다봐. 카피바라를 또 보러 가고 있거든요. 왜냐면요, 지금 아까 저희 잡초 먹던 애가 지금 온천 스파하러 왔어요.
저기 있잖아. 근데 별로 안 움직이네.
안녕, 반가워. 우리는 코만만 몹셋이야. 우리들은 집. 서준님 이거 사고 싶으신가요?
아니 근데 이거
너무 비싸요? 야, 이거 얼마야?
나 이거 살래. 나 이거 살래.
아.
대박이야. 12,000원.
야, 그걸 왜 사? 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이거 먹고 있고요.
멘트를 쳐야지. 네, 지금 저 이거 타고 올라가려고 합니다. 지금은 엄청 아쉬운 집에 가는 길이고요. 에버랜드에서 저희 두 개 탔어요. 선생님 못 탔나요? 바이킹이랑 롤링 X 트레인을 탔습니다. 저는 정말 무서워가지고 눈을 감고 소리를 지르면서 탔는데 이 친구들은 아주 잘 탔고요. 네, 별로 진짜 한 게 없어요. 한 5시간 있었나? 그리고 밥은 거기 가서 김치찌개 짜글이, 김치 짜글이 그거 먹고 그랬습니다. 지금 유리가 많이 피곤해서 이렇게 자는 상태고요. 애들이 많이 피곤한가 봐요. 여기 앞에 이 두 남자친구도 아직 고이 좀 주무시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저희는 천안에 가서 사실 뭘 할지 모르겠고요. 좀 놀다가 과학학원으로 서진이와 같이 갈 예정입니다. 이따가 다시 만나 뵙시다. 저희 거의 다 도착했고요. 님들아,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재밌었다고 하네요. 네, 사연님 여자 아닙니다. 사연 씨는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
딱 1,000원이었어.
아, 일어나는데 천안이셨나요?
네, 맞습니다.
오늘 놀이기구 몇 개 타셨죠?
두 개.
뭐 타셨나요?
아마존이랑 이제 허리케인.
아마존이랑 오, 허리케인을 타셨네요.
허리케인.
네, 허리케인. <laughs> 네, 안녕히 가시고요. 오늘 운동 있으신가요?
있습니다.
아, 네, 화이팅 하시고, 네, 잘 쉬시고요. 네.
그럼 우리 둘 다 만나네.
네, 안녕히 가십시오. 바이. 다음에 또 봬요.
아.